아니, 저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집 가지고 있으면.
딱 내미는.
아, 우리 멤버 최고다.
주세요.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야.
지금 몇 시?
생각보다 많이 안 걸릴 수 있어요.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.
사장님, 저희 소주 하나랑 콜라 하나 주세요. 소주 처음처럼 드려요. 처음 드려요.
뭐 어떤 거 드세요? 저는 다 상관없어요.
뭐를요?
뭐 좋아하세요? 처음처럼?
처음처럼 저는 안 가려요.
이슬?
이슬 한 잔, 이슬 하나 주세요. 예. 참이슬.
제가 가리질 않아요.
참이슬, 예, 참이슬이요.
저 처음 그랬죠.
와.
예전에 왔었는데 좀 단체로 왔었는데.
아, 맛있겠다.
네.
오.
위쪽에 있는 게 복어회고요.
네.
복어요? 어디가 복어요?
음.
밑에 있는 게 쥐치. 그 밑에 있는
음.
복어 쥐치, 예.
거는 네, 광어하고 광어 세꼬시.
예.
그 밑에 있는 건 돌삼치. 그 밑에 있는 거는 시라시라해서 방어 종류.
오, 종류 다 있구나.
그 밑쪽에 있는 건 도다리.
오.
근데 정말 물회도 양이 이만큼 나올 거야.
아, 예.
놀라실 거야.
다 못 먹을 수도 있겠다.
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자꾸 나가나 봐요.
예. 그거는 애도, 그리고 내가 우울해져요.
나가요.
애한테 좋은 장가간 순간.
챙기지 않아.
남이 돼버렸어.